냥하 월.
엄마.
<coughs> 오늘은 전에 했던 강아지 협동 게임 오늘도 2탄으로 할 거고요.
저희가 강아지
강아지 스킨을 우리 한번 바꿔봤어요.
네, 네, 무료로 있길래 그래 저 따라와 보세요. 이거 무서워요.
왜요? 뭐야 이거? 실종 사건 아니야?
어.
<clears throat> 그거 같아. 스프렁키에 나오는 그 공포 버전 나무 있잖아.
아, 네,
거기에 사람 실종됐다고 포스터 붙여 있잖아.
네. 자, 자, 머리가 핑글핑글한, 눈이 핑글핑글해지는 게임을 하겠습니다.
눈동자가 팽글팽글 돌아가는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눈이 팽글팽글 돌 것 같은데요?
인양아, 인양아.
지금 팽글팽글 돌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최대한.
날 꺼내줘. 날 꺼내줘. 뭐 하시나요?
머리가 돌아가요, 이 게임.
<coughs> 벌써부터 눈동자가 팽글팽글 돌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다시 가겠습니다.
네. 여기에 실종 포스터 무서워요.
네. 근데 이 와중에 이 게임이 더 무서운데요?
야, 저 고양이 그거잖아.
아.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근데 이 게임이 더 무서워.
그 식빵 구우면서 춤추는 애 있잖아.
잠시만, 근데 이 게임이 더 무서워. 왠지 알아?
<clears throat> 왜?
지옥의 난이도. 오! 야, 이거.
어떻게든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
와! 잠시만 기다려봐, 내가 해볼게. 와, 나! 와!
오이씨. <laughs> 저거 너야?
살려주세요.
오이씨. 아, 이거 너구나, 여기.
아니요. 같아.
아까 저기에서 우리랑 똑같은 스킨이 팽글팽글 돌았는데? 저 혹시 그거 너니?
어.
<coughs> 오이씨. <laughs> 여러분은 아까, 여러분이 아까 본 광경은 햄나가 저기에서 팽글팽글 도는 버전입니다.
살려줘. 살려주세요. 저 지금 머리 박고 있어요.
지금도 대롱대롱 달려있죠? 아니, 이거 진짜, 아, 네.
어떻게든 해봐요. 아, 살려주세요.
저도 쓰러졌잖아요. 오씨, 오씨. 덜덜거려.
머리 박고 있어.
아!
머리 박고 있다니까요. 아, 머리 박고 있다고. 오, 성공했어! 응? 아! 이상아.
유. <coughs> 여기 딱 우리 색깔이 있다.
오. 근데 제가 키 작은 게 똑같네요.
<laughs> 아주 저 중에서 키가 작은 인양이도 있어.
여기 소리도 있어요.
그렇네요. 저기 푸호도 있네요.
응.
어디 가든 제가 있어요. <laughs> 아!
은행이
여러분은 소리랑 푸호를 모르겠지만 푸호는 나중에 이사 오면 나올 수도?
이거 약간 댕치는 게임이에요, 제가. 우리 둘 다 댕친다고 해야 되나? 저희 둘 다 댕치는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바닥.
아! 잠깐만요.
<laughs>
이거 저희 둘 다 댕치는 게임이에요, 약간. 그쵸?
맞아요. 목소리가 이상해요. <coughs> 바로 괜찮아졌죠?
와!
<coughs>
그냥 저런 마법을 갖고 있어요.
아! 짜증나.
끌어당기는 거.
Oh my god.
아! 어? 나 떨어질 뻔?
아, 니 때문에 점프가 안 되잖아요. <coughs>
저도 떨어졌어. 아, 여기서 진짜.
Oh my god.
살려주세요.
우리 협동식 마켓 한번 가보자. 아, 같이 가야죠. 옳지, 좋았어. 오씨! 나 밀지 말고, 밀지 말고.
먼저 갈게.
호잇. 조심해. 떨어지지 마. 떨어지면 죽어. 내가 떨어지면 내가 죽을게.
이거 아직 이쪽 맞아?
자기 스스로 용납. 점프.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그러게. 많이 올라왔어. 지금 21, 26, 25.
왜 이렇게 많이 왔냐? 어? 이번엔 푸어만 있어. 잠시만. 이거 한번 Don't worry, it won't get too hard here.
저는 영어를 참 못해요.
전 읽을 수 있어요, 저거.
<coughs>
마마야도!
어이구, 미안해요. <coughs>
와!
어우, 괜찮아졌죠? 이제 살겠다.
아, 이 부분.
이 부분 참 어렵, 어렵!
제가 먼저 가, 당신이 먼저,
됐다.
당신이 먼저 가세요.
오케이, 좋았어.
와,
그리고 여기 올라가자.
미치겠네요, 진짜. 그 사람이 약간 회전하는 게임이에요.
맞아요. 사람이 그냥 팽이처럼 팽글팽글 <laughs> 도는 것 같아요.
네.
어우씨.
홀리 몰리.
나 점프 안 돼도 나 점프 안 돼서 떨어질 뻔.
코인 야이스.
유유. 내가 앞으로 갈.
너도 그때 내 거 다 뺏어 먹었잖아, 임마.
니도 처음 뺏어 먹었잖아, 임마.
저게 뭐야?
왜?
이리 와봐.
어? 아까 실종됐다는 그 고양이 아니야?
What do you want?
아까 실종됐다는 그 고양이잖아.
너 왜 여기 있니?
말할 수가 있네?
응. 너 왜 여기 있어?
어?
너 왜 여기 있니?
<coughs>
일단 올라가자.
니 해석할지는 몰라?
야. 내가 영어는 그래도 외우긴 한데. 여긴 다 있네.
우와. 여기 푸, 인양, 햄나, 소리. 이거 푸랑 햄나가 제일 작네.
응.
<coughs>
푸는 그래도 어려워.
우린 동갑입니다. 사실 푸호도 실제로는 동갑이긴 한데 자기 스스로 5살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coughs>
아, 살려주세요.
지금 아까 슬러시 했는데 다 녹고 있어요. <coughs> 점프. <coughs>
바지가 없어요. 잠깐만, 어떻게 가야 돼? 아, 진짜 회얼리.
오케이.
아, 어차피 강아지 있다.
강아지? 그러네.
저기 봐봐.
다른 사람인가 보다. 근데 왜 짝꿍 없이 여기 있지?
나 벌써 91m야.
제가 오늘 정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요. 오늘 <clears throat> 몇 년 동안 찾은 게임을 드디어 찾았습니다.
네, 맞아요. 와!
축하해주세요. 오씨. 지금은 안 축하해도 될 것 같아요.
살려줘! 살려줘! 와!
<clears throat> 아이고, 나 끌려가요. 어씨, 어씨.
홀리! 저거 뭔데, 이거?
홀리 쉣. 이걸로 가야 되는 건가? 어!
야!
와우!
미안해. 제발 살아줘. 아! 오!
태초 아니야, 태초 아니야, 나.
오씨!
야, 태초 아니야, 태초 아니야.
어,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제발, 제발, 제발.
올라갈게, 올라갈게, 올라갈게. 나 지금 머리 박고 있거든? 잠시만. 열심히 올라가는 중. 아, 올라가고 싶어요.
오씨, 아!
올라갈게요. 아니야.
망한 듯. 우리 금나 많이 떨어지고 있어.
근데 태초만 아니면 돼.
니 그만 떨어져.
살이 나도 속상해.
아이씨, 야!
그냥.
죽고 싶냐?
다른 걸 하고, 다른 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그러면 영상 멈춰?
아니, 다른 쪽도. 다른 쪽으로 해보자고요.
네.
다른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coughs>
어디로, 여기로 해볼까요?
좋아요.
여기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머리가 자꾸 돌아가. 아, 저 사람 뭐야? 너무 밟으면 안 돼.
나무 밟으면 투명해지구나.
어이씨. 아, 이 사람 뭔데?
홀리 쉣.
잠시만 기다려봐.
아, 이거 회오리!
좀 기다려봐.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때문에 우린 방해됩니다.
어.
어씨! 사다리 안 타지는데?
엄마 뭐하냐?
아이씨! 아니, 그만 끌라고, 이놈아.
나 여기 있어, 근데.
아, 비키라고, 이놈아.
아, 저 사람 뭔데?
아!
아, 저 사람 때문에.
아니, 비키라고, 이 강아지야.
강아지.
아, 우리도 강아지지. 이 갈색 강아지야. 우린 하얀색이다, 이씨.
먼저 올라가.
아!
기다릴게. 이쪽에서 기다려야겠다.
오씨.
아, 저 사람 진짜.
이번엔 얼굴이 팽글팽글 돌았죠?
네. 회오리도 못하는데?
지금 제 등에도 팽글팽글 돌 것 같아요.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이거 계속 끌려.
가만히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끌린다고요.
멀리 있으니까 끌린다고요.
아, 먼저 가세요.
아이씨, 안 올라가져요. 사람 모양이면 아주 잘 올라갔을 텐데 우리는 지금 강아지라서 안 올라가죠. 니 먼저 올라가.
아, 안 되는데, 사다리?
아까 됐는데?
아!
아이씨!
뭐 하시는 거예요?
<coughs> 아니, 니 때문에 사다리 성공하려고 했는데 니 때문에 떨어졌잖아. 지금 목 쉬어서 높은 목소리밖에 안 돼. 어쩔 수가 없어. 나 여자 목소리 내는 거 아님? 오해 금지?
와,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나 올라가지도 않았어, 임마.
나도 끌려 임마.
아!
아, 와와와와.
저희는 그냥 취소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게임이었고요. 자, 다음 시간으로 만나겠습니다.
아!
아주 즐거웠나? 아주 빡이 쳤습니다. <laughs> 그럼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thank you thank you.
엄마.
그럼 양바.
엄마.
제발 감기 낫기를.